<coughs> 안녕하세요. 저 웹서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네. 음, 오늘은 제가, 네, 더 많은 무기 에드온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더 많은 무기 에드온이요. 크러쉬네요. 네. <coughs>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 네. <coughs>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 에드온은 어쨌든, 네. 더 많은 무기 에드온인데요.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여러분. 네. 이제, 여러분, 네. 첫 번째로, 에메랄드 칼. 에메랄드 칼입니다. 첫 번째로, 네. 에메랄드 칼은, 네. 이렇게, <coughs> 에메랄드 칼은, 보시면 여러분, 에메랄드 칼은, 네. 일반 스피드보다 살짝 빠르게 걷게 해줍니다. 이렇게, 네. 데미지는 그다지 형편없는 편이에요, 뭐, 네. 데미지는 그냥, 네. 하트 한 3칸 정도쯤이에요, 네. 하트 3칸 정도쯤. 데미지는 하트 한 3칸 정도쯤이에요, 네. 여러분, 하트 3칸 정도쯤. 그러면, 다음은 에메랄드 쌍도끼. 에메랄드 쌍도끼는, 네, 살짝, 걷는 속도를 살짝 느리게 해주고, 이렇게, <coughs> 3개의 하트를 추가해줍니다. 데미지는, 네, 데미지는 뭐 그냥, 비슷해요. 데미지는 뭐, 네, 하트 한 3칸 정도쯤이에요. 어떠네. 아까 건 하트 2칸 반 정도쯤이고, 네. 이건 그리고 내구도가 없으므로 무한으로 쓸 수 있어요. 한번 사면, 네. 이거는 주민에게서 살 수 있습니다. 이거는, 네, 이렇게. 일단 이 에메랄드 칼은 주민에서 살 수 있고, 나머지, 네. 이렇게 주민에서 살 수 있고, 나머지, 네. 나머지 도끼는 다, 나머지 쌍도끼는 다, 네. 이, 네. 이 주민에게 살 수 있어요. 월드가 갑자기 왜 이러지? 렉인가?
잠깐 월드가 내 거였으면. 나머지는 이렇게, 쌍도끼를 판매하는 주민에게서 살 수 있는데, 쌍도끼를 판매하는 주민은 직접 만들어야 돼요, 네. 이렇게, 일반 주민, 일단 주민에게다 철 하나 주면은, 쌍도끼를 이렇게 판매하는 주민이 됩니다, 네. 이렇게. 일단, 두 번째, 일단 이거는 하트 한 3칸쯤 됩니다, 데미지는, 네. 하트 3칸쯤 돼요. 이건. 공격력이 하트 3칸, 하트 3칸이고, 이거는 하트 2칸 반이에요, 네. 그럼 또 다음은, 나무 쌍도끼. 나무 쌍도끼는, 네. 이렇게, 나무 쌍도끼는 이렇게, 네. 걷는 속도를 느리게 해주지만 하트 한 개를 채워주고, 네. 데미지는, 이렇게, 데미지는 하트 2칸 반. 데미지는 하트 2칸 반입니다, 여러분. 네. 알겠어요? 이것도 비오네요, 뭐. <coughs> 이것도. 그리고, 네. 또, <coughs> 돌도끼, 쌍돌도끼, 돌쌍도끼, 쌍날 돌도끼. 이 돌도끼는요, 여러분, 네, 어쨌든, 네, 돌도끼는, 네, 아무렇게나 계세요, 뭐. 이 돌도끼는, 네, 데미지가 한 3칸 정도 돼요, 네. 3칸 정도 되니까, 데미지가 한 3칸 정도 돼요. 또, <coughs> 그리고, 네, 또, 철 쌍도끼. 이거는, 네, 데미지가, 네, 다이아 칼과 똑같다고 하네요, 네. 하트, 네, 3칸 반, 그러니까, 하트 3칸 반의 공격력이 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다이아몬드 <laughs> 쌍도끼, 쌍날도끼. 이거는, 네, 이렇게 데미지가 8, 데미지가 하트 한 4칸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들은 이 도끼들은, 네, <clears throat> 계급에 따라서, 네, <clears throat> 나무 도끼는, 네, 하트 한 칸을 늘려주고, 쌍도끼는, 나무 도끼는 하트 한 칸을 늘려주고, 네, <clears throat> 또, 이, 네, 금도끼와 돌도끼는, 네, 두 칸을 늘려주고, 네, 철도끼와 에메랄드 도끼는, 네, 세 칸을 늘려주고, 다이아 도끼는 다섯 칸을 늘려줍니다. 네. 알겠어요? <clears throat> 그렇다면 여러분, 이걸 이용해서 엔드로 가서 엔더 드래곤을 잡아볼게요. 슬라임이 여기 있었네요. 이것들을 이용해서 한번 엔더 가서 엔더 드래곤을 잡아볼게요. 네. <coughs> 일단 여러분, <clears throat> 엔더 드래곤 제가 spawn 한번 가르쳐드렸죠? <clears throat> 일단 이거 쓸모없는 <clears throat> 돌도끼는 집어넣고, 일단 엔더 드래곤 spawn 한번 가르쳐드렸죠? 일단 이거 먹고, 이렇게 네 군데에 이렇게 수정을 놓으면 이렇게 엔더 드래곤이 spawn된다는, 이렇게 엔더 드래곤이 spawn됩니다. 아, 얍! 이렇게 네 군데에다 수정을 놓으면 엔더 드래곤이 spawn됩니다. 응. 엔더 드래곤이 한번 이걸로 잡아볼게요, 이제는.
Game rule mob griefing has been updated to true.
일단 온다, 온다. 뺑소리 치고 이렇게 엔더 드래곤이 이렇게 뺑소리 치고 돌아가는데, 네, 잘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잘 조준해주고. 좋았어. 한 개 부쉈고. 잠깐 애기였네요. 여러분. 이렇게 네 개로 이라면 모든 몹들이 마네킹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최대한 엔더 드래곤에 많은 데미지를 가하세요. 이렇게 엔더 드래곤이 데미지가 너무 많이 받으면 이렇게, 네. 엔더 드래곤 데미지 많이 받으면 이렇게, 네. 활강상태 된다. 전에 엔더 드래곤에서, 네, dragon potion 용의, 네, 숨결을 얻는 방법은 제가 얘기해드렸죠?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 아, 엔더맨 그만 좀 때려. 조심해. 됐어, 엔더진주. 자, 엔더 드래곤 가까이서 블레스는 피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가버렸네요. 일단 활 써서 일단 다른 것들을 일단 좀 해줘야겠어요. 좋았어, 맞다. 자, 수정들을 좀 take down 해줘야겠어요. 보다 정의의 활에 보다. 일단 드래곤의 앞에 가서 이렇게 머리에다가 데미지를 줘야지 더 잘 들어갑니다. 엔더 드래곤에겐 머리에다가 데미지를 줘야지 더 잘 들어가요. 이봐, 그만 좀 하라고, 엔더맨. 좋았어. 일단 활에 써서 수정들을 이제 다 take down 해야 되는데. 자, 맞아! 그렇지. 저 하얀구는 조심해야 돼요. 좋았어. 하얀구. 좋았어. 너무 렉 때문에, 네. 하얀구가 많았을 경우에 너무 렉이 걸립니다, 이렇게, 네.
덤벼라 엔더 드래곤. 조심해, 브레스. 브레스 조심하세요, 여러분. 네. 엔더 드래곤의 브레스는 강력합니다. 네. 브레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좋았어. 조심해. 이렇게. 네, 여러분, 엔더 드래곤이 이렇게, 네, 오면은, 네, 얼른 잡아야 돼요. 이렇게. 체력을 얼마 정도 깎으면 이렇게 드래곤은 다시 나아갑니다. 살짝 보여주준. 아! 착지! 화염구는 뭐 안 맞았고. 일단, 좋아. 쳤다. 조심해서. 수정을, 이렇게 크리스탈을 빨리 부숴야 됩니다. 좋았어, 부쉈다. 제발. 저 하얀은 좀 잘 쓴다는 말 잘했었죠? 그렇죠. 열심히 피하고, 불 끄고, 끄고. 엔더 드래곤에 이렇게 많이 가해줘야 됩니다, 데미지를.
자, 이렇게 엔더 드래곤의 이렇게 가끔 엔더맨이 엔더 드래곤에게 이렇게 적대성을 가지고 이렇게 물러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네. 아! 아, 아, 큰일 뻔했다. 주스 엔더 눈 뻔했네. 조심해. 뺑소니 온다! 피해! 이렇게 엔더 드래곤의 뺑소니는, 네, 그냥 피하면 되는 거예요. 일단 저기 좀 올라가서 봐야겠어요. 엔더맨들은 뭐 그냥 아까 잠깐 렉이었어요, 여러분. 아까 잠깐의 렉이었던 것 같네요. 자, 이제 여기에 이렇게. 아, 아, 큰일 뻔했다. 먹어. 황금사과. 일단 탑에 올라가서 크리스탈을 부수는 게 좋겠어요.
좋았어. 이렇게 삭제하고 일단 실수. 이렇게 탑을 올라가서 네, 크리스탈을 부숴야 됩니다. 이때는 여기에는 예. 좀 피하고 엔더맨은 짠, 짠. 이렇게 탑을 빨리 올라가서 꼭대기에 있는 크리스탈을 부수면 됩니다. 부서져. 영상 너무 끊어서 죄송합니다. 아, 안 아파 뭐 여러분. 영상 너무 끊어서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드래곤이 잘 부숴먹습니다. 이렇게. 자, 얼른 빨리 올라가야 돼요. 버그입니다. 뭐 이렇게 안 보이는 게. 야! 아! 착지! 제가 에드온을 또 적용시켜서 낙뎀을 안 받습니다. 다른 에드온을 적용시켜서, 네. 이제 드디어 모두 부순 것 같네요. 이제 한번 제대로 죽어볼게요, 이제. <coughs> 이 다이아몬드 이게 강하다고 했죠, 네. <clears throat> 힐링을 더 이상 못해요. 엔더 드래곤은 이렇게 사다리를 그러니까 많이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아, 아. 그리고 몸통을 때려도 뭐 제대로 얼마 정도 들어갑니다, 데미지가.
잠깐 좀 웃긴 것 같네요. 내긴 것 같네요, 뭐. 많이 죽었네요. 와, 이거 보소. 엄청난 거 보소. 온다. 이게 좀 거의 다 죽였네요, 이제 드디어. 죽였다! 근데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네. 화염구. 참고로 여러분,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화염구에는, 네, <clears throat> 물병을 써서 드래곤의 숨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 니다. 벌써. 이제 돌아가 볼게요, 한번. 네. 여러분, 네. 좋았어. 일단 토치도 챙기고. 엔더 드래곤이 여러분 증발할 수 있는 블록은 많아요. 증발시킬 수 있는 블록은 많아요. 엔더 드래곤이 죽어도 이렇게 화염구는 남아있습니다.
Webby Circle 3063 was killed by magic.
죽으면 이렇게 마법을 사용했다라고 말해요. 뭔가의 사용은 아니고. 참고로 여러분, 이렇게 에메랄드 검은, 네? 에메랄드 검은 이렇게 에메랄드 두 개와 막대기 한 개를 주민에게 조합해달라고, 저 작업대로는 안 돼요, 여러분, 절대. 네. 또 쌍나 도끼로는 이렇게, 네, 뭔가 5개, 네, 만들 재료 5개, 주로 이렇게 <coughs> 아. <coughs> 나무, 돌, 철, 금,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중 하나, 에메랄드 중 하나를 5개를 모아서, 네, 5개를 이렇게, 네, 재료 5개와, 네, 막대기 2개를 모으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요. 여러분, 결국엔 드래곤을 무찔렀네요, 여러분. 네. 그럼 위더나 잡아볼까요, 여러분? 네. 위더를 잡아볼까요?
Object successfully summoned.
일단은 뭐 어떻게 잡는지 저도 압니다. 뭐 이게 그래도 좀 얼마 정도는 도움이 될 거예요. 뭐 활을 쏴야 됩니다. 이렇게 위더에게 조심. 이 파란 해골은 느리지만, 네, 튕겨낼 수 있습니다. 검은 것은 여러분 가스트 화염구와 비슷해요. 그리고 파란 거는, 네, 검은 것보다 느리지만, 네, 튕겨낼 수 있고, 네, bedrock과, 네, 엔더 포탈을 제외한 모든 블록을 파괴할 수 있어요. 검은 것은 가스트 화염구의 폭발력과 비슷한 거예요. 그냥 이렇게 활을 쏴주면, 위더가 반피가 될 때까지는 뭐 그냥, 그렇게, 네, 이렇게, 네, 반피가 될 때까지는, 네, 이렇게, 네, 내려오자 칼로 데미지 주기가 어렵습니다. 이때쯤 이렇게 활로 이렇게 받아쳐주면 돼요. 이렇게 가까이 가서 받아준 다음에 활로 이렇게 쏴주면 됩니다. 파란 거는 그냥 뭐 받아쳐주면 돼요. 뭐 그냥 이렇게 못 맞췄다. 조심. 자, 이때 활을 튕겨, 이때 여러분 활을 튕겨니까 이렇게 지금이 무기로 공격할 수 있는 기회예요. 네. 조심. 됐어. 반피가 됐을 때는 체력을 깎기가 쉽습니다.
좋았어, 죽였다. 어때, 여러분? 위더는 뭐 쉬워요. 엔더 드래곤보다 뭐. 활만 팔고 화살만 적당히 있으면 위더는 뭐 쉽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까지 웹서클였고요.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에드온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